아시아 대표 문화 콘텐츠들이 한자리에 모인 2017 광주 ACE Fair에 관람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21일 개막해 나흘간 열리는 이번 박람회는 국내외 440개사 700부스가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VR 제작업체들이 함께한 가상현실 공동관을 비롯해 방송 콘텐츠, 영상, 애니메이션, 게임 등 기존 참가 부문에 잡페어와 세계 웹콘텐츠 페스티벌 부문이 추가돼 개막 첫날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2006년부터 아시아 6개국의 참여로 처음 시작했던 에이스페어가 이제 멀리 유럽, 인디아, 아메리카 지역에서도 찾아주시는 국제적인 문화 콘텐츠 행사가 되었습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우리 광주 에이스페어가 대표적인 미래 먹거리인 문화 콘텐츠 산업을 허브로 세계인과 교류하고 연대하고 함께 미래를 논의하는 공식적인 장으로 평가받고 있어서 매우 보람있게 생각합니다.
호남 최초로 융복합 미디어를 시작한 광주매일TV는 작년에 이어 올해도 방송 부문으로 참가해 직접 제작한 400여 개의 다양한 뉴스와 정보를 현장에서 직접 선보입니다. 특히 종이신문의 한계를 뛰어넘어 다양한 채널을 통해 폭넓은 독자 및 시청자들에게 생생한 콘텐츠를 전달해 호응도를 높이고 있다는 점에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2017 광주 ACE Fair에서는 아시아 최대 문화 콘텐츠에 대한 수출 및 취업 정보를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최대 시너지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되는 이번 박람회는 오는 24일까지 계속됩니다. 광주매일TV 임두솔입니다.